보기가 안 보이죠? 보기는 의자 뒤에 숨었어요. <laughs> 오늘은 그래도 얌전하게 먹네. 까먹었어? 책상 위에서 뭔 일이 있었는지? 형아가 빗질 안 한다고 했잖아, 이번 주에는. 다음 주부터 하자, 다음 주부터. 다음 주부터 화요일, 목요일은 빗질하자. 이거 그냥 털 날리는 거 봐, 세상에. 어떡하면 좋아. 어떡하면 좋아. 털 날리는 거 봐. 아유. 쓰다듬기만 해도 털이 그냥 팔팔팔팔 날리는 거 봐. 아유. 아유, 들아 죽겠어. 어? 누가 보면 길고양인 줄 알겠어. 자, 오늘의 팀버본입니다. 어제 여기까지 완성을 했고 문제를 발견을 했죠. 여기서 오염조류가 나올 때 이쪽으로 보내는 게 필요하다. 이쪽으로 흘려보내야 된다. 요렇게 요거까지 알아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할 것은 일단 첫 번째로 여기 오염조류를 흘려보낼 곳을 만들 것. 이쪽으로. 그리고 요거 댐 지으려고 했던 거를 완공합시다. 일단 요 두 가지 목표를 가지고 가보지요. 와, 완성. 여기까지 다 막으면은 한 칸 더 올릴 수 있었는데 막아서 한 칸 더 올릴까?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저 올리고, 여기다 하자. 이렇게 하고, 아, 이러면 이렇게 하고 다시 올리고, 요렇게. 좋았어. 만들고 있어.
점점 수위가 올라가고 있어. 여기 뚫었죠? 그러면은 이쪽을 막아야겠지? 잠깐, 이거를 어떻게 한다? 일단은 요렇게. 그 위에 요렇게. 오, 다이너마이트 생겼고, 여기를 폭발시킬 거예요. 일단 지금 6개가 있으니까 요렇게 신중하게 놓자. 큰일 났네. 물이 거의 없는 것 같은데. 아, 이래서 이 밑에다가 딴 걸 놓는 거로구나. 아, 이제 알겠다. 이럴 때 여기서 물을 확 빼야 되니까. 아, 그 유튜버들 보면은 외국 유튜버, <laughs> 또 외국 유튜버 얘기가 나왔는데 여기 밑에다가 요런 걸 놓더라고. 요거를 놓더라고. 그래서 여기 이제 물이 다 나갔다 싶었을 때 여기에서 물을 빼내는 거예요, 다시. 이렇게 물이 없을 때 여기를 갖다가 딱 그 수위를 딱 맞춰 놓으면은 여기 바깥에 있는 게 뭐라고 해야 되지? 수위가 낮아지면은 저 물을 알아서 지가 빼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 쌓아놓은 물이 여기 밑으로 알아서 이렇게 빼서 여기 한 칸짜리를 딱 맞춰주는 거예요. 그렇게. 그리고 요 위에는 여기서 넘치는 물들이 넘어가는 거고. 아, 잠깐만, 이렇게 되면 이거 잠깐만. 얘 못 부시잖아. 이제 와서 이거 고치려면은 이거 다 다시 부셔야 되네? 아, 그런 거였구나.
이걸 부시고 다시 지어야 되는 거로구나. 제방을 여기까지 쫙 올리면은 물을 더 많이 담을 수... 이 점점 물 욕심이 난단 말이지. 여기 높이까지 제방을 싹 다 올려버리면은 요렇게. 어허, 이게 나오면서 문제가 생기고 있어요. 그치, 여기가 에헤이, 그치, 문제가 있지. 그러네, 저 밑에 제방을 만들어버린 게 문제였구나. 아, 이제 알겠다. 오케이, 여기 다 됐고, 그러면 이제 폭발! 이걸 한번 써보자. 어떻게 쓰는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오염 초과시 닫기, 오염 미달시 닫기, 오염이 0%면은 닫어. 그리고 오염이 어? 두 개가 안 되네. 오염이 0%면 닫어. 요렇게 해놓으면 어떻게 될까? 이게 성공한다면 이것도 고치면 돼요. 다 만들어졌다. 오염 미달시 닫기인데 이렇게 써야 되는 거구나. 오염이 100%가 아니면은 닫어. 됐죠? 그럼 오염이 100%가 되면 이게 열린다는 소리잖아. 그럼 이것도 똑같이 바꿔줄 수 있겠다. 해봅시다. 오염이 100%가 아니면 닫고, 얘는 오염이 생기면 닫어. 될려나 모르겠네. 어렵다. 써봐야지 알지 뭐. 어떻게 되나 보자. 맞았어.
다시 진짜. 뭐랄까, 관계가 이렇게 놓고 하류 깊이가 50을 잠깐만 넘어가면은 초과. 90으로 해놔야지 90을 유지하는 거겠지? 어렵다. 너무 어렵다. 요런 식으로 해놓으면은 이만한 댐이 되겠죠? 요렇게라면 자, <laughs> 과연 이것은 지어질 것인가? 아까 좋았어. 오염조류가 시작되었습니다. 봅시다. 여기가 어떻게 되나? 아! 딱 막혔어. 아! 넘쳤어. 아, 이거를, 못 버티는구나. 망한 것 같은데? 딱 막히고 딱 열렸는데 이만큼의 물이 나오는 거를 얘가 빨리빨리 못 빼네. 여기로 확 빼내야 되는데 물을 좀 확 빼버리고. 와, 여기 난리 났다. 잠깐, 이건 망했어. 자, 다시 이쪽은 일단 다 멈춰. 공사 올스톱. 제발 이번엔 못 막아내면은 우리 망한다. 이번엔 못 막아내면 우리 망한다. 아, 왜 이거 왜 철거 안 하는데? 아, 나, 아이 똥멍청이들 진짜.
아, 이번에도 망한 것 같은 느낌인데. 아, 이제 한다, 이제 한다, 이제 한다. 아씨. 하루 안에 이게 되진 않을 것 같은데 큰일 났다. 최대한 서둘러봐, 얘들아. 오염 조류가 시작되었습니다. 그치. 이렇게 가고 좀만 아프자. 모르겠다. 씨. 아, 망했어. 그러면은 방법이 없다. 다시 흘려보냅시다. 이번 한 번만은 다시 흘려보내자. 자, 이번에는 그냥 다 열어놓고 싹 다. 자, 이번에는 다 닫어. 그래서 이쪽으로 안 내보내고 그냥 이쪽으로 내보낼 거예요. 그냥 이쪽으로 내보내기로 하고, 여기 얘도 그냥 일단 열어놓자. 여기 얘를 싹 다 열어서 빨리빨리 오염수를 내보내고, 여긴 그동안 계속 공사하고, 행여나 넘칠지 모르니까 저쪽까지 길을 좀 빼죠. 이렇게 하고, 여기서 하고, 그 모양상. 와, 우리 농작물 다 죽네. 나무 다 죽네. 자, 오염조류 종료. 자, 그럼 이제 비계를 부셔봅시다. 됐다. 댐이다. 어떤가요? 기가 막히죠?
뿌듯하다. <laughs> 뿌듯하다. 지금은 안 돼. 오염조류가 온다. 잠깐, 지금 저장하자. 또 도르마무를 할지 모르니까 지금 저장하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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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것만 성공하면 된다. 됐다. 봅시다. 들어오면서 여기 막히고 여기 열리고 안 넘쳐, 안 넘쳐, 안 넘쳐. 저쪽으로 멈추고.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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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아, 여기가 넘쳐. 여기하고 여기가 넘쳐요. 아, 전체적으로 다 넘쳐. 망했다. 이쪽으로 이렇게 가기에는 여기가 너무 좁아. 여기가 너무 좁아서 이 물을 다 못 받아. 망하지 않았어요. 자, 이럴 줄 알고 저장을 해놨죠. <laughs> 이럴 줄 알고 저장을 해놨지. 그러니까 이 정도 되면은 이게 잘 넘어갈 줄 알았는데 어림 반푼어치도 없는 이야기였어요. 이거를 이쪽으로 오염수를 이렇게 빼내고 싶다면은 얘처럼 계속해서 여기다 쭉 뚝을 쌓든가 아니면 얘를 파내야 돼. 더 깊게. 돌아버리겠다 진짜. 아, 이거 아주 최고의 방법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것도 저것도 아니면은 여기를 뚫어서 이쪽으로 나가버리게 하자. 여기를 막아버리고. 솔직히 이게 될지 안 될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냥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뿐이야. 당근이 하나도 없어. 뭐지? 왜지? 어느 뚱땡이 비버가 두 개씩 먹냐? 당근 하나씩 먹어라. 아니에요. 이게 뚱땡이라고 해서 밥을 많이 먹을 거라는 편견을 버려. 뚱땡이가 그렇게 그렇지 않아. <clears throat> 참기 힘들지 않을까? 오, 오염조류가 다가옵니다. 아, 안 돼. 잠깐, 일단 저장. 얘들아, 그 안에 끝내야 된다, 이거. 이 공사 끝나야 된다, 이거. 아, 요거 몇 개만 따따닥. 지금 몇 개야? 4개, 5개, 8개, 10개, 12개, 14개, 15개, 15개만 딱 넣으면 돼. 오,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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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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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이거 되겠는데? 3일 안에 되겠는데, 이거?
4개. 4개 남았다, 얘들아. 아! 여기 계단이 안 만들어져서. 그래, 이 야밤에도 넌 일을 하는구나. 그래, 그래, 그래. 힘내자, 힘내자. 자, 오케이. 만들었어. 자, 4개만 더, 4개만 더. 추출물 더 가져오고, 하나 만들었고, 마지막 하나. 이것만 만들면 끝이다. 0.41. 아, 이거 한 번만 더 해줘. 이거 한 번만 더 해줘. 없냐? 아무도 없냐? 야근 안 해? 누구 달려오는 애 없냐? 늦은 것 같아. 아, 이건 일단 포기하고. 됐습니다. 해냈어요. 오, 해냈다. <laughs> 이거 하나 남았어. <laughs> 해냈다. 자동으로 여기 딱 열렸고, 이쪽으로 다 나갔고, 이쪽 닫혔고, 물 살렸고, 며칠이야? 3일. 3일 정도면 충분히 버티지. 아, 개신난다. <laughs> 아이씨, 이게 뭐라고 왜 이렇게 좋지? <laughs> 이게 뭐라고 왜 신나? <laughs> 오염 조류가 종료되었습니다. 어떻게 되나 봅시다. 종료되면은 저쪽으로 물이 빠져나가다가 오염 조류가 없어지면은 이쪽으로 가죠. 여기가 막히고. 이게 막혀야 되는데, 막혔어. 그럼 다시 물이 차오르고, 물이 어느 정도 차오르면은 넘치고. <laughs> 아!
됐지? 자, 마음이 편하니까 이거저거 좀 해봅시다. 이쪽에다가 집을 좀 만들어서 애들을 좀 살게 합시다. 지우고 그걸로 한다. 아, 이렇게 하면 그렇지. 아, 잠깐만. 이걸로 되지 않나? 된다. 올라가는 계단을 이렇게, 이렇게. 입구가 이쪽에 젠장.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얘는 좀 올라가시죠? 여기다가 벤치, 벤치. 이렇게 해놓으면은 다 만들어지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됐어. 나름 아기자기합니다. <laughs> 나름 요런 식으로 해서 요렇게 요렇게 몇 개씩 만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요게 지금 초창기에 만들어봤던 빌라잖아요. 초창기에 요런 식으로 만들었었는데 요런 식으로 해서 몇 개 만들어봐도 괜찮을 것 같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